안녕하세요, 하늘보건입니다. 아, 오늘은 생뚱맞게 땅콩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어, 제가 땅콩을 심기는 작년에 처음 심어 봤었고요. 음, 고라니가 이 싹을 다 뜯어 먹어 가지고 싹도 거의 없는 상태에서 아내가 몇 개 파보니까 그래도 좀 들었더래요. 그래서 이제 올해는 좀 제대로 해보자. 그래서 이제 그 땅콩 씨를 남겨 놓았었는데, 아, 이거 심어 보니까 심는 시기도 모르겠고요. 어, 그래도 뭐, 어, 지인 형님께 여쭤봤더니, 아이고, 늦게 심으면 늦게 캐면 되지 뭐. 그래서 뒤늦게 어떻게 심었어요. 심었는데 거름은 어떻게 되니까 거름은 전혀 안 해도 된대요. 모래밭 같은데 잘 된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 밭을, 채소밭에 이걸 하면서 이쪽은 완전 땅이 메말라요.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거름이 전혀 없고 로타리 치기 전에 여기 거름도 하나도 안 주고 했는데, 그래서 조금은 있어야 되는데 원체 없으니까 어, 더군다나 웃기지도 않던데, 어, 그나마 여기는 땅이 좀 가뭄도 좀 덜하고, 음, 그래서 좀 싹도 제법 자랐죠. 그리고 올해는 좀 그 해태망을 좀 신경 써서 쳤더니 고라니가 안 들어왔고, 어, 이제 턱 맘 놓고 있었더니 땅콩을 다 캐셨는데 땅콩 언제 캐고 물어보니까 늦었지, 지금 땅콩 다 싹 나고 그럴 건데. 그래서 이제 만사지 쳐놓고 지금 와서 캐고 있어요. 캐고 있는데 이 땅콩의 특성을 알면은 음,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했고, 음, 작년에는 처음에 이제 풀을 어떻게 잡을 수 없어 가지고 비닐을 씌웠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비닐을 씌우고 나중에 후속 작업으로 비닐을 이렇게 찢어줘서 이렇게 벌려주고 하면 땅콩이 더 많이 앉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북을 주면은 더 많이 앉는다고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유도 모르고 그냥 해봤었거든요. 근데 캘 때 제가 작년에 못 봐서 저기 했는데 올해는 아내님이 저보고 캐래요. 막 인상이 좀 무섭더라고요. 무서워서 알았어 하고서 이제 오늘 온 거죠. 그래서 제가 캐길 잘하는 거예요. 이게 땅콩이 어떻게 앉느냐 이거를 특성을 알으면은 모르시는 분들도 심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여기 보면요, 이 땅콩 줄기가 이렇게 있었고, 올해 제가 꽃을 피웠을 때도 그냥 모른 척 그냥 쳐, 쳐다보고 북도 주지 않았거든요. 근데 이 줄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네요. 이게 뭘까? 이게 꽃이 폈던 자리일 거예요. 아마 이게 뭘로 뭐도 이 속에 땅콩이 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럼 한번 파볼까요? 그렇죠. 여기에 땅콩이 들었어요. 여기. 그러니까 저는 그 전에 땅콩 농사 해보지도 않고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막 요 중간에 여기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 줄기가 이렇게 늘어져서 꽃이 피고 땅에 대이면 이렇게 땅, 땅콩이 앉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런 데도 보면은 여기 이게 땅콩이 보이죠? 아, 그래서 캐는 것도 이제 이러면 좀 요령껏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음, 거름은 하나도 안 해도 된대요. 거름 하나도 안 해도 되는 것 같은데, 문제는 요런 것들이죠. 여기 요, 요, 요런 거 보이시죠? 이게 땅콩이 지금 여기서 썩어 들어가는 거예요. 어떤 건 심하게 썩은 것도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캐는 것도, 음, 여기도 요렇게 해서 여기 먼저 하는 것도 요런 것도 이게 썩은 거예요. 이런 거 썩을 것 같아요. 물컹물컹 하거든요. 요거 이거 뭐 완전히 물컹물컹. 이건 못 써. 그러니까 캐는 시기가 너무 늦은 거예요. 그래도 이제 이렇게 늦게 달려서 했던 애들은, 걔네들은 그나마 좀 괜찮고, 아주 뭐, 요, 요러고 있는 것도 있어요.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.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서, 어, 내년에는 좀 땅콩 농사를 좀 지어보고 싶어요. 그리고 땅콩도 이상하게 생겼죠. 이게 늦게 심어서 그렇기도 하고, 이 품종이 아주 특이해요. 어, 요거 하나 성한 거 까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땅콩도 그 별로 썩 좋아하지 않는데, 이건 날 땅콩으로 먹어도 맛있고 말려 먹어도 맛있고 정, 정말 맛있어요. 음, 이제 대충, 어, 이 특성은 아셨겠죠? 그러니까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있으면 잘 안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하니까 이런 줄기마다 제대로 달리고 그럴 것 같거든요. 음, 요 정도만 해도 괜찮죠. 그래서 저쪽 위는 헛일이고, 어, 저에 캐온 게 전부 요건데 이 중에 뭐 얼마 되겠어요. 그리고 여기 싹이 좀 무성한데 여기는 좀 제법 될 것 같은데, 문제는 썩은 게 많을 것 같아요. 썩은 게 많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요런 식으로 된 게 땅콩은 좀 잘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풀만 어떻게 잡을 수 있으면, 어, 비닐을 안 씌우는 게 더 낫겠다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어, 참고하시고 이제 땅콩 한번 진짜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게 지금 보여드릴 수는 없는 거네요. 지금 땅콩 껍질 색깔이 이런데 이걸 말려 가지고 하면은 이 땅콩 껍질이 일반 땅콩 껍질보다 훨씬 더 검붉더라고요. 붉은색이 훨씬 더 많아요. 그래서 땅콩 맛도 훨씬 더 좋던데, 음, 일반 땅콩하고 생긴 것도 틀리게 생겼죠. 아, 이 땅콩 한번 내년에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좀 농사 좀 제대로 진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, 하여간 땅콩 농사 글쎄요, 그거 가지고 돈이 어떻게 되는지는 저는 모르겠고요. 아내가 이 저 땅콩 씨앗을 얻어 가지고 와서 하는데 땅콩이 유달리 맛있어서 한번 심어 봤었거든요. 음, 그래서 뭐 덕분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땅콩 지식을 좀 알려드릴 수 있어서 저는 지금 행복합니다. 자, 여러분들 풍성한 가을 되세요. 감사합니다.